지난 수십 년 동안 주로 우리가 해온 방식은 우울이나 불안 등의 감정 경험, 그것의 빈도를 줄이거나 이를 통제하는 방식이었으며 이러한 방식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울이나 불안 등의 유병률은 유의미한 수준으로 감소되지 않고 있으며 우리나라에도 최근 10년간 여전히 해마다 10만 명 중 30명가량의 사람이 자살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불안이나 우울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바이러스나 병균처럼 찾아서 없앨 수 있는 것이라면 이미 찾아서 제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책에서는 정상성 가정, 즉 부정적 감정이 없는 것이 정상이라 보는 것을 오히려 불필요한 고통을 가중시킨다고 보고, 이런 감정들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인간 공통의 경험이며 문제는 이것을 비정상이라 판단하는 것은 내던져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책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며 피어나니. 도종환. 오늘의 심리학 책, 수용 전념 치료의 모든 것. 이 책은 2주에 걸쳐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이선영이라는 분이고, 수용 전념 치료를 쓸 때는 수용과 전념 사이에 하이픈을 반드시 쓰고 읽을 때는 수용과 전념 치료 또는 ACT라고 읽습니다. ACT는 언어가 마음에 미치는 영향에 상당히 민감한 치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부르는지 말하는 사람의 의도와 상관없이 듣는 이에게 다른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치료와 달리 ACT는 중간에 하이픈이 들어가며 그 이유를 아는 것이 수용과 전념 치료의 기본이 될 것입니다. ACT를 간단히 정의하자면 수용과 마음 챙김의 과정, 그리고 전념과 행동 변화의 과정을 통해서 심리적 유연성을 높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한 시점에 다른 두 맥락을 동시에 살아갑니다. 하나는 객관적으로 관찰 가능한 외부 세상. 만약 강의실에서 강의를 듣고 있다면 강의실의 책상, 벽지 등 우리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 외부 상황이 하나의 맥락이 될 것입니다. 동시에 살고 있는 또 하나의 맥락인 우리 피부 안의 세상, 신체, 감각, 생각과 감정, 기억 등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동일한 강의실에서 강의를 듣고 있어도 내 안에서는 나만의 생각과 감정이 지나가듯이 이런 것들을 또 하나의 맥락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피부 안의 세상, 우리만 느끼고 있는 나만의 감정, 생각과 감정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만약 강의 중에 창밖의 소음이 너무 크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선 강의하는 교수가 창문을 직접 닫거나 창가의 학생들에게 창문을 닫아달라고 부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쵸? 그렇다면 또 하나의 맥락인 우리 피부 안의 세상에서도 이러한 문제 해결 과정이 효과를 거둘 수 있을까요? 마음 안에 수많은 생각들, 고민들로 시끄러워 본 경험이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창문을 닫듯이 그렇게 생각들을 닫을 수 있을까요? 아무리 닫아도 잠시 시간이 지나면 다시 마음이 시끄러워지던 경험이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간략히 이야기하자면 액트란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피부 밖의 세상에 대해서는 각자의 가치를 명료하게 깨닫고 그 방향에 따라 행동을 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반면 피부 안의 세상에 대해서는 변화의 과정이 아닌 마음 챙김과 탈융합을 통한 수용의 과정을 통해서 접근하도록 하는 치료, 또 이러한 과정을 통해 변화하는 세상에 유연한 마음을 갖도록 하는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용 전념 치료에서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는 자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부정적 감정의 끝에는 소외감이라는 것이 있죠. 사실 어떤 우리가 겪는 감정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보편적인 감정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경험하는 자신을 나무라고 판단하며 타인의 경험은 자신과 다를 것이라 단정하고 비교합니다. 그 결과 스스로를 고립시키기 쉬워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벗어나기 위해서 하는 생각이 자신의 생각을 통제하는 연습을 더했거나 엄청난 의지와 굳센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모든 것이 극복이 가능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을 책망하기도 하는데 책에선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하나의 방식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으며 이젠 아마도 지금까지 하던 방식을 내려놓고 새로운 방식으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다루어야 할 때가 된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방식이 계속 힘들고 해결이 되지 않았던 이유는 감정이나 생각과의 끝나지 않은 싸움에 몰두하다 보면 정작 우리가 애초에 원했던 삶이 서서히 흐릿해져 가고 이를 위해서 쓸 에너지와 시간이 고갈되어 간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의 궤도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기능을 하는 모든 행동을 책에서는 경험 회피라고 합니다. 액트에서의 경험 회피는 전적으로 기능적으로 정의가 됩니다.
예를 들면, 즉 비타민을 먹거나 심리치료를 받는 것이 부정적인 감정을 잠시 잊거나 감정이 아닌 이유나 논리로 피하게 하기 위한 기능을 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인데요. 비타민이나 술 마시는 이 모든 행동들이 다 회피하는 행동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것의 목적이 감정을 직시하지 않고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행동이라면 그것이 바로 경험 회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적 세계는 감정을 느끼는 기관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불편한 감정이나 좋은 감정 둘 다 모두 같은 나, 즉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처럼 모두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느끼지 않으려, 생각하지 않으려 하다 보면 어느새 감정 자체를 느끼는 것이 무디어지고 정서 자극에 대해 스스로를 마비시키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도 더 이상 알 수 없게 되는 자기 소외를 경험하게 됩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이러한 경험 회피를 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심리적 에너지가 소요된다는 점입니다. 모두들 해봐서 아실 거예요. 술, 게임, 텔레비전 등등 분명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것들이지만 시간과 에너지를 과도하게 쓰게 되기도 하고 멍한 상태로 시간을 보내게 되죠. 그렇다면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치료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액트에서 하는 일, 즉 우리가 원치 않는 불편한 감정이나 생각이 일어날 때 이를 줄이거나 없애려 하지 않은 채 머무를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을 바로 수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책에서는 실제 치료에서 내담자들이 불편한 생각을 잊으려 기울인 수많은 노력, 마인드 컨트롤이나 자기개발 서적 읽기 등등의 것들은 당장 효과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내 다시 이전의 불편한 감정이나 생각이 되살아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수용은 이러한 끝없는 싸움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에 그 순간순간, 그 순간순간에 보다 활기차게 머무르게 합니다. 결국 우리는 자신의 일부와 싸우러 온 것이 아니라 단 하나의 삶을 자신답게 살기 위해 왔으므로 이것을 경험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이 경험 회피와 함께 수용 전념의 치료에서는 심리적 고통의 원인으로 융합을 꼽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때로 실제 일어나는 일과 생각을 분별하지 않은 채 비슷하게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수용과 전념 치료에서는 이를 융합이라고 하는데 더 쉽게 이야기하면 내적 언어인 생각을 현재 실제 일어나는 일과 혼동하는 것을 융합이라고 합니다.
생각과 실제 일어나는 일, 이것을 헷갈려하는 것, 이것을 융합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시험에서 떨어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떠올랐다고 그 시험에서 떨어지는 것도 떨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난 실패자다 라는 생각이 떠올랐다고 내가 현재 순간 실패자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쓸데없는 생각들을 하는 것이 뇌의 역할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뇌가 하는 말들을 알아채고 실제 상황과 분별하는 것이 우리 자신의 몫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 상황과 분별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아시겠죠? 액트에서는 이런 또 다른 우리의 마음을 현명한 마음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실제로 알아채게 해주는 것이, 다시 정리하면 인간이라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고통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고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머릿속의 말들은 언제든지 되살아나는데, 예를 들어서 너는 부족해 같은 말들은 피부 밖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불필요한 고통이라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2장에서는 액트가 어디에서 왔는지 이야기합니다. 수용 전념 치료는 기능적 맥락주의라고 하는 행동주의 흐름에 기반한 치료입니다. 맥락주의라는 것은 사건이 개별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맥락과 맥락의 관계에 따라 의미를 달리 봅니다. 맥락이라는 것은 쉽게 이야기하면 사적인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생각이나 느낌 또는 행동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액트는 이것들의 형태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기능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액트는 제3의 행동주의 치료로 불리며 입밖 언어 행동이 대화라면 마음속으로 하는 말, 인 생각 또한 행동의 하나인 언어라고 보았습니다. 1960년대 후반 그리고 1970년대 초반에 걸쳐서 컴퓨터의 도입과 인지심리학의 부상으로 인지혁명, 즉 초기 행동주의에서는 블랙박스라고 불리우던 생각과 감정 등의 사적 사건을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이해하듯이 인간의 내적 작용 과정을 인지적, 논리적으로 이해하려는 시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액트에서는 생각이 사건으로서 다른 사건들과 관계를 맺게 되며 이러한 사건들, 즉 이러한 사건들 간의 관계, 즉 기능을 바꾸는 것이 내용 자체를 가지고 씨름하는 것에 비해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통제를 할 수 있는 것들은 각자의 가치대로 전념해서 변화할 수 있도록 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수용하도록 하는 것, 그것이 액트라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불안 등 정서적 불편감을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음에도 이것을 통제나 억제하도록 한 집단에 비해 경험하는 불안의 정도가 낮았으며 더욱 중요한 것은 이후 불안을 유발하는 상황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자발성이 다른 실험 집단에 비해 높다는 것입니다. 수용 전념 치료는 지금 현재 순간이 중요하며 2차 조건 형성, 즉 행동의 원인이 아니라 행동이 어떻게 유지되는지를 주의하며 기울입니다. 그래서 그 행동을 통제하고 있는 것을 알아챈 후에는 그 생각이나 감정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맥락이라는 변화 가능성을 바꾸는 것입니다. 기능 분석이란 결국 행동의 옳고 그름이 아니라 행동이 기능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중요하다 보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기대의 틀로 행동을 보거나 또는 옳고 그르다는 판단으로 행동을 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 이미 일어나고 있는 행동, 그 행동을 있는 그대로 전후 관계의 맥락과 사건의 기능을 살펴보는 것, 이것이 변화의 시작인 것입니다. 자, 2장까지 수용 전념 치료가 무엇이라는 것을 알아보았고 다음 주 3장부터는 액트의 치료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벌써 금요일이네요. 다들 출근하셔서 그리고 퇴근 후까지 불타는 금요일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모두 힘내십시오.